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이고요. 일요일입니다. 지금 아버지 모시고 어, 어, 어머니 교회 동두천 교회 갔다가 어, 오늘 아버지가 몸이 좀 많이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랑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었어요. 뭐 수발도 들고 변도 치우고, 네, 그렇게 그냥 하루를 보냈어요. 뭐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저를 똥오줌 다 가리 치우게 해주셨던 거, 해주셨던 것처럼 제가 저희 아버지 똥오줌 치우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냥 무덤덤해요. 다만 이제 아버지가 어, 전에처럼 변기에서 변을 못 보시는 상황까지 오셔서 그게 좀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점심에, 아, 점심을 아버지한테 그 해물죽이랑 그 과일이랑 해서 드렸는데 너무 맛있게 드셨어요. 아버지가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어, 아유, 너무, 너무 많이 먹었다고 과식했다고 말씀하실 만큼 맛있게 드셔갖고 제가 기분이 좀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아버지를 뵈면서 점심을 차리러 이제 점심에 이제 뭘 먹을지 생각하러 이제 대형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러 갔거든요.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근데 거기서 형을 만났어요. 형이 이제 아버지 댁 근처에 사시니까. 근데 형은 이제 섭섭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나랑 어머니랑 모든 걸 다 결정하고 자기한테 나중에 통보식으로 얘기만 한다. 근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 진짜 그게 아니에요. 사실 어머니도 저한테 그 얘기 안 하세요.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힘들고 이런 얘기 안 하세요. 내가 먼저 하죠. 엄마한테. 일을 이렇게 해야겠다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형한테 전화를 합니다. 형, 아버지가 너무 안 좋으신데 일을 이렇게 하는데 어머니가 힘들어 하시니까 우리가 일을 이렇게 하자. 근데 형은 이제 그게 싫은 거예요. 왜 어, 엄마랑 이미 다 얘기 끝나고 나서 자기랑 얘기를 하느냐. 근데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아, 그럼 형이 좀 나서서 어머니랑 미리미리 얘기를 좀 하고 형이 주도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면 좋지 않느냐. 왜 내가 얘기할 때까지 아무 얘기도 안 하느냐, 이런 생각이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섭섭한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형 마음도 이해는 돼요. 가장 그 우리 집에 장남이고 그런데 어 제가 나서서 그러는 게 또 형은 이제 다 그 내가 다 결정난 거를 갖다 자기한테 통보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섭섭할 수도 있겠죠. 동생으로서는 이해는 되는 부분도 있고 저도 좀 섭섭한 부분도 있고 제가 지금 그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에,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아버지 얘기를 빌려서 하면은 사실은 저는 지금 제가 뭐 아버지 변 받는 것도 다 뭐 해올라 가면 해요. 근데 평소에 어머니가 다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나 어머니가 제일 불쌍해요. 뭐 당연히 제일 고통받는 건 아버지시고 이제 아버지를 제외한 나머지를 얘기를 하면은 어머니가 제일 힘드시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근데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이제 본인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뭐 변 치우고 뭐 옷 갈아입히고 기저귀 채우고 이러는 것들을 사실은 형 앞에서는 안 하려고 그러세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저 앞에서는 좀 뭐랄까 좀 편해 하신다 그래야 되나? 작은 아들, 둘째 아들은 이렇게 좀, 좀 편해 하시는데 장남한테는 그걸 좀 불편해 하세요. 형은 또 그런 것들도 불만인 거예요. 왜 자기한테는 이렇게 하고. 근데 사실 형도, 형도 뭐 당연히 자기 친아버지고 그런데 아버지에 대한 애정은 당연히 있죠. 근데 형 성격이 이게 저처럼 약간 이렇게 막 옆에 살갑게 붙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이 뭐 나쁜 사람이다, 형 뭐 나빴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형 스타일이 그냥 이렇게 살갑게 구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뭐 사람, 우리 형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갖고 힘든 생활도 많이 하고 그랬지만 사람 자체가 나쁜 사람이 어딨어요. 우리 형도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형한테는 그런 모습을 안 보이려고 하고, 형도 한편으로는 이제 아버지 마음도 이해하고 또 형 성격 자체가 이렇게 막 살갑게 저처럼 막 그냥 막 아버지 하고 붙는 스타일이 아닌 걸 형도 알고 있거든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런 경계선에 형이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근데 저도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막 왜 이런 것들을 안 해줄까? 왜 좀 더 살갑게 안 구나? 그러니까 그니까 막 그 상황이 딱 오면은 그런 섭섭함이 확 와요. 그러다가 이제 마음이 진정되고 내 생각이 진정이 되면 형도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라는 걸 이제 알게 되죠. 그때 이제 생각을 하죠. 형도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다. 형도 형 나름대로 자식으로서 도리가 있고, 왜냐면 저희 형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매일 들려요. 매일 들려서 뭐 오 분 십 분이라도 와서 아버지 안부 인사드리고 그런단 말이에요. 저는 못 하잖아요, 그런 거를. 저희 형밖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막 병원에 아버지가 입원하고 있을 때는 진짜 형에 대한 원망도 되게 심했어요. 어떻게 병원에 한 번도 안 찾아오나. 왜냐면 저는 김포에서 아버지 그 상계동까지 이틀에 한 번씩 와가지고 같이 잤거든요. 하루는 엄마가, 하루는 제가. 어머니한테 너무 죄송해요. 어머니는 낮에도 있고 밤에도 있고. 밤에 이제 이틀에 한 번씩은 제가 가서 자는 거예요. 아버지 모시고 수발 들어야 되니까. 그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병원에서 그 층이 간병인을 쓸 수가 없는 층이 있대요. 저희 아버지가 거기 입원을 하셨었거든요. 한 열 며칠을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는 이제, 이제 막 스트레스로 오는 거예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또 마음이 차분해지고 나면은 형도 형이 일하고 있는 위치가 있고 형이 그쵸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지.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섭섭했다가도 시간이 지나면은 또 이해가 돼요. 다만 그거는 확실해요. 형은 저랑 성격이 완전 틀려요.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형은 약간 성격 자체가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
어머니랑 비슷해요. 우리 어머니랑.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도 본인이 해야 될 일, 그런 것 때문에 타인의 고통을 잘 못 느껴요. 저는 그 우리 어머니한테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 엄마가 목사로서 한 단계 더 발전하려면은 남의 고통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근데 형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남이 갖고 있는 고통을 그렇게 형도 그렇게 잘 느끼지는 못해요. 뭐 형이라고 해서 뭐 아버지의 고통을 뭐 좋아하겠어요? 자식인데 당연히 형도 싫죠. 가슴 아파하죠. 근데 그런 거랑 별개로 어 이렇게 막, 막 살갑게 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그런 저랑 저랑 차이가 있는 거죠. 저는 사실 아버지한테 이건 제 종교적인 신념으로서 저는 제가 장자권을 받고 싶어요. 장손으로서의 권리를 제가 받고 싶어요. 아, 전 솔직히 그래요. 아버지한테도 그랬어요. 나는 솔직히 어머니가 목사로서 목회를 하면서 크게 집안을 어떻게 일으킬 줄 알았는데 사실 어머니의 설교 능력은 굉장히 좋으시지만 반면에 운영하는 능력으로서는 정말 별로예요.
그 기술적인 면에서는 좀 별로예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
근데 저는 사실 기술적인 면에서는 제가 사실 어머니보다 좀 나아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머니는 이해를 못 하시지만 그런 운영 능력 면에서 제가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그러니까 저한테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움직이지 못하는 저의 다른 이유, 제 가족들, 예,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신학에 관심이 있지만 지금은 제가 못해요.
구간 단속이 끝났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왜냐면 그거는 가족들을, 가족들의 생계를 제가 무책임하게 내팽개친다는 건데, 저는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전 제 아이와 저희 와이프는 정말 하늘이 저에게 보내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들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요. 비단 종교 문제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제 가장으로서의 의무, 이게 있어요. 또 신학적으로 저의, 제, 저의 믿음에 의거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제 와이프와 제 아이가 하늘에서 보내준 사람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어요. 제가 정말 천방지축으로 살았거든요. 머리도 모자르고.
세종특별시 의정부시입니다.
근데 제 와이프를 만남으로 인해서 내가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지를 배웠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죽는 게 두렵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 두 사람으로 인해서 한 단계가 아니라 진짜 사람이 됐어요. 근데 그런 애 두 사람을 제가 생계를 위협하는 짓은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바라는 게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물질의 축복을 주시지 않은 거에는 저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요. 장자권을 저에게 달라고. 장손으로서의 권리를 저에게 주십시오. 장손으로서의 권리를, 권리로 저에게 축복을 해주십시오. 저는 제가 우리 집안을 일으킬 거예요. 지금과는 다른 형태로. 지금과는 다른 형태로 제가 일으킬 거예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게 무엇이 되든지 간에 저는 그, 그 성공을 저희 부모님한테도 물려받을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분명히 저는 제가 믿고 있는 신념 중에 하나 그거예요. 하늘에 계시는 느리다. 하지만 정확하다. 내가, 아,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오십인데 왜 나한테 아직까지 이 기회를 주시지 않지? 저한테 물질의 축복이 조금만 있다면은 어머니 옆에서 어머니를 도와서 어머니의 설교와 나의 기술을 합쳐서 새로운 걸 할 수 있는데 왜 그걸 나한테 붙여주시지 않지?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나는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제가 육십 살, 칠십 살이 돼서 목사가 될 수도 있겠죠. 모릅니다, 그거는. 아, 어쩌면 영원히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저는 최소한 남의 아픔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저에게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는 아버지한테 얘기했어요. 저에게 축복하시라고. 저에게 축복을 주세요. 저희 아버지는 저를 위해서 기도를 몇 번이나 하셨어요. 제 머리에다 손을 얹고 어, 내일 모레 오십인 자식 머리 위에다 손을 얹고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잘 돼야 됩니다. 이 아이가, inmok이가 잘 돼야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무엇인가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버지의 축복과 어머니의 축복을 동시에 받을 겁니다. 저는 그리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능력으로 저는 사람을 구원할 겁니다. 저에게 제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딸을 보내주신 이유도 분명히 그 계획의 한 조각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제 아이와 제 와이프로 인해서 정말 많이 변했어요. 앞으로 더 그럴 겁니다.
그 계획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디 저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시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신 저희 사자 목사님, 저희 어머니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 있음을 제가 믿고 있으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